얼추 정리하고 나간 거고요. 아마 팔공사하고 마무리 되겠죠.
여기 이게 프롬스트로이 뱅크고,
네.
그, 아, 저기 공원부지고,
네. 저기가 또 부지.
이게 알로카 방크인가?
저거요, 저 부지.
지금 여기하고,
저 부지, 저 부지.
아, 쟤네들 뒤에 붙어 있, 아닐 텐데, 쟤, 저쪽이지. 저 나무 뒤쪽에.
아슬라말레이쿰. 마이크.
설마 저 나무 뒤쪽이지.
네네. 저쪽 하나, 저쪽 하나. 세 개.
뭐, 저기, 천천히 한다고 하더니, 상하이 애들.
아니, 그, 천천히 안 한다니까요.
이게 지금 십 미터, 팔 미터.
심하다.
이거, 이거는 지금
나온 거 지 가져갈 거예요.
하면서 고철 나온 거.
저희도 이 정도 있을 거예요, 안에. 배관이더라고요. 배관 깔려있는 배관.
음. 그 저기 뭐지? 천공기 하나 지금 절로 갔다 그랬지. Lot 사로.
그건 익사 거.
익사 거. 작업하고 몇 개나.